알파 딜인 거 처음 알아.
갱플이 존나 못해서 다행이다.
top이야? 아, 뭐야, 나구나. 미안.
아니, 친구야.
아, 친구야, 그래서 싫어?
아니? 어, 원딜 뺏겼어.
제 전판 개 같은데? 아닌가?
아니야. 전판 없는 것 같아.
아니, 전판 카이사인 것 같다고.
아, 그런가? 그건 잘
기대해야겠다.
워윅 해야지.
맞네, 전판 카이사네. 전판 카이사야. 아, 적으로 만나, 적으로 만나도 싫고, 아군으로 만나도 싫냐.
다 찌네. 제 전판 베인인 거 어떻게 아냐. 더 신기하다.
행운의 여신이 내게 미소를 짓는군.
여기 어제 현재랑 그런 얘기 했거든.
뭐?
그, 그, 롤겔, 롤겔에 요즘 흥하는 드립인데, 그, 이론상 최강이라고, 그러니까 선수들, 선수, 이, 그러니까 이 선수가 이렇게 했으면 이론상 최강이다, 막 이런 거 하는 거 있거든.
어, 어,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갱맘이 벽을 넘으면 최강이다, 막 이런 거 있다, 있잖아.
어, 어,
그러니까 이 선수가, 그러니까 비, 그러니까 잘한다고 막 칭찬하는 게 아니고, 비꼬는 거야, 이게. <laughs> 뭔지 알지?
어, 뭔지 알아.
이걸 우리한테 대입을 해봤는데,
응.
칠 분에 오렙 찍은 재현이 막 이런 거. <laughs>
<laughs>
서포 말 바로 탱간 용기 막 이런 거. 그러다가 이제 현재가 이론상 최악이라고 <laughs> 빵태 밴당한 현재 <laughs> 막 이런 거 <laughs> 말하는데 개웃기더라. 메타, 메타를 따라가는 민석이 이론상 최강 막 이러면서.
빵태를 밴당한 현재는 진짜 최악이다.
진심 조우하고 싶지 않아. 아, 미드 베이가네.
트런들 같은 거 들고 그러겠지? 아, 빵대 밴 안 당했으면 이기는 건데. 빵태 밴 당했을 때 현재 패턴 한 세 개 정도 생각나거든? 일 번 트런들을 한다. 진다. 아, 빵태였으면 잡았는데. 이 번 초가스를 한다. 이긴다. 아, 내 초가스 개세지 않냐? 삼 번 초가스를 한다.
아, 어, 헤카림.
진다.
정글 헤카림이네.
아, 근데 유치원 하나 들 걸 그랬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워윅도 유치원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걸려. 오, 뭐야. 괜히 이쪽으로 왔다 걸렸네?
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거 아래로 가자고?
하기
에반데? 뭐 씨씨기도 없는데? 너, 너 확장 스톤 말고 우리 아무것도 없어.
거기 와드임.
하고 있다.
방금 와드였잖아.
아, 저거 진짜 안 돼.
병신인가? 어, 와, 좆된다.
망했네.
아까
이거 잡아야 돼. 나이스. 나 빠지자, 빠지자. 굳이 더 싸울 필요도 없어.
아, 이거 내가 망했는데 이러면.
일 킬도 못 먹었네.
그럴 것 같군.
레코드 차단한다.
한건 올려볼까?
아, 이거 너무 망했는데. 씨에스 다 놓치고.
그럼 카드야.
벨코즈 차단각이다. 아, 아, 씨에스 연계
아디.
나밖에 존망했어.
극혐이고.
너만 존망한 게 아니다.
바쁘다, 바빠.
헤카림은 이제 블루 먹으러 갔으니까 바위게 먹고.
헤카림 그 바위게 간 거 아니야?
아니야, 헤카림 블루 먹으러 올라가는 거 봤어.
정글더구나.
난 독보적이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top은
와, 잭스 터스. 됐다.
다 top은 퍼블 퍼먹고 뭐 하는 건데?
어때? 멋지지?
아 이거 미, 라인 밀기가 무섭다 야.
바쁘다, 바빠.
헤카림 이제 블루 다 먹었을걸? 시간상은 그런데.
일단 라인 아예 푸시했기 때문에 초기화 될게요. 없다.
뭐야, 미드에 피 없냐?
응?
해돌.
미드에 피 없냐고.
뭔 피?
미드에 애가 피가 없냐고. 아, 이 새끼 또 죽었어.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어떡하냐, 저거?
카드에 다 쓰여 있. 선홍색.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 당연히. 난 독보적이라. 눈을 떠서 하고 있다.
bottom이 피가 없어서 그런 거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아, bottom 죽었다. 미드 집갔음?
더블 킬.
그런 거 같은데?
에헤.
음.
아니네, 있네.
Top 올라온다. 헤카림 여기 있다. 바이튼 방금 보였다.
어때? 멋지지?
불쾌.
아, 왜, 베, 베이가 봤, 아, 봤어, 봤어.
빠져, 빠져, 빠져.
오늘은 운이 좋.
나 너무 나도 집 갈 거임. <clears throat>
아, top 또 죽었어. 와. 저 새끼는 저 피를 왜 개기지?
죽기 일보 직전인데.
그니까. 저런데 존나 개기네?
하고 있.
이해할 수가 없네. 와, 다이브도 쳐, 저들? 와, 저거 죽었다.
오늘은 운이 좋.
help ping 찍는 거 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레벨 차이다. 확인 안 하죠?
아, 진짜 어떻게 오늘 팀이 다 이러냐?
선홍색.
그니까. 이거 약간 좀, 족되는데? 아직 나 두 번째 블루도 안 나와서 존나 웃긴 건. 나 blue leash도 한, 한 명도 안 해줘가지고.
진짜 어이없네.
야, 이거 헤카림.
헤카림 딸래? 아, 쟤 사렙이다. 해보자.
그래, 그래. 아, 근데 얘 빠진다.
아, 아, 근데.
어, 오는데? 뭐야, 이거 왜 오지?
땄어, 땄, 땄어. 그만, 그만, 그만. 쟤 육 렙이야, 베이가. 오케이, 딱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쓰레쉬 올라왔었고.
쓰레쉬.
뭐지? 헤카림은 레벨이 왜 이렇게 존, 존만하냐?
그러게. 어?
쓰다.
Bottom 이거 해볼만 한 거 같은데?
음, bottom 가려고. 이거부터 따야 돼. 다 왔어, 나 다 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블루 줘야 되지? 베이가 집 갔고.
채소이.
그래, 블루 줘라. 너 근데 어떻게 칠 분에 오래 찍었다? 아, 근데 갱 성공했구나.
나 사카서 킬도 땄어? 그렇지.
나쁘지 않게 컸네. 미안, 약해서. <laughs> 약해서 미안.
나 그래도 첫, 첫, 첫 조이한테 이거 나와가지고 jungling 도는데 나쁘지 않았어.
난 골라봐.
베이가, 베이가 노텔.
나 국렙 좀 있으면 이거 잡으면 국렙이거든?
빛빛.
이거 먹고 한번 가볼게.
잠깐, 미드. 베이. 어? 뭐야? 그냥 빠지네?
좋은데.
Top은 진짜.
아니, 저 새끼는 씨, 헤카림이 갱을 가는 것도 아니고. 쟤 왜 저러는 거야? 내 베이가.
그럼 다 돼야지.
왜 헤카림 방금?
다 자기 일이야.
하는 꼬라지가 진짜. 너 집 가게? 아, 그래, 집 가라.
어. 신발도 사야 돼.
난 독보적이라고.
이거 잭스 탱 안 가겠지? 무조건 잿불 가야겠지?
반짝이는 건?
조심해라. 헤카림 같다.
음.
잭스 믿지 말고.
음, 안 믿어, 안 믿어.
나 그냥 빠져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땄어, 땄어. 다 땄어.
와우, 베이가 이걸 던져줘. 너 쌍버프냐?
아,
왜? 잭스가 뭐라고 해?
어, 패드립해.
왜?
몰라?
다 자기 운이야.
일단 top도 간다에 내가 한 표 건다.
어디
아트록스가 유체화 키고 가고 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존나 뻔했죠.
그럼 다 돼야지.
자, 차단 걸어주고.
난 독보적이라고.
믿을 건 너랑 나 카이사뿐이겠는데? 벨코즈도 똥이고.
야, 이거 온다. 가자. 나 간다.
잠깐, 아, 잠깐, 나 라인 너무 똥인데?
갈만할 것 같은데?
오케이, 아, 잠깐, 나 풀 없어. 아니, 나 궁 있어. 잠깐만, 아, 야, 그렇게, 그걸 걸리면 안 돼.
어, 나 걸렸다. 나 걸렸다. 걸렸다. 아, 아이고. 아, 이게 뭐야.
아이고.
쟤네 노리고 있었어. 와드였나봐. 아. 내가 확인 못했어.
그걸 걸리면 안 되는데. 그거만 안 걸렸으면 궁을 타봤겠는데.
붉은 장미.
아니, 기동신만 나왔으면 안 걸리는 건데, 기동신이 없어. 동신이 없어. bottom은 또 죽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봐도 똥인 것 같아. 전체적으로.
벨코즈 영사이드.
그러니까 너랑 나랑 카이사밖에 믿을 수는 없어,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뭐야. 솔킬 땄는데, 근데? <laughs>
이쯤 되면 따줘야지. 어? 야, 야, 잠깐만, 이거. 아이씨. 어?
나 가고 있어, 나 가고 있어.
어? 어? 이거를?
나 이거 딴다. 일단 바로 이걸로 와.
음. 땄어, 땄어, 땄어. 이것도 땄다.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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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그로 관리 잘 된다.
이득이다. 강타 아직 이십 초.
괜찮아. 적정글도 없고, 미드도 안 오고.
여기 와드다.
벨코즈 있으니까 빠질게. 너 잠깐만, 이거 조심해야겠다.
기다려봐, 나 강타 아직 없어, 강타 아직 없어.
아, 나이스. 아, 진짜 타이밍 미쳤다, 야.
와, 마지막 생겼다. 와.
훅 갈 뻔했네.
블루 나오고.
아, 뺏길 뻔했는데, 진짜.
강타 마지막에 진짜 일 초에
거의 뭐 드라마틱 했는데?
하고 있다.
되는 줄 알았다.
죽었다.
허세는 안 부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bottom 또 죽었어. 벨코즈, 씨발.
벨코즈야, 그냥. 벨코즈가 벨코즈였어.
야, 그 라인 빨리 밀어. 불러줄게.
밀라고?
응.
아, 앞에 불러준다고? 뭔 소린가 했네. 오케이. 밀었음. 오케이, 나이스.
잭스 또 죽었어?
또 죽었죠?
와. 살았어. 와, 저걸?
근데 애초에 저게 좋은 챔이라, 잭스가. 아, 핑 찍는 거 짜증나네.
아, 저기 갈 이유가 없는데 저기 왜 가는 거야, 대체 쟤는?
미드에, 그, 아, 그, 아까 바위게 먹으러 내려왔다가, 지금 저렇게 갇힌겨. 그냥 똥짓 했어.
되돌려. 반짝이는 황금색.
아, 와든가 보네. 야, 밭 미드.
아이씨, 망했.
하냐? 아이고, 죽었네, 이건. 공포 때문에. 나 가고 있는데 너무 멀다.
아, 까비, 까비. Q 맞아버렸네.
적에게
너무 멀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Bottom 잘했다.
나 이대로 냅둘게.
음. 아, 그냥 밀어. 로밍 가게. 아, top 죽었나?
밀었어. top이야, 헤카림.
죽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죽었네.
커버 갈래, 그냥?
그래, 가든가. 근데 헤카림 이쪽으로 온다.
빠지나? 빠지나?
야, 아직 안 빠졌어.
나 있어.
어, 봤어. 그래서 들어갔어, 그냥.
아, 잠깐만! 파란 카드다.
야, 야, 뭐야, 뭐야.
<laughs> 파란 카드야, 파란 카드.
이거, 이거부터 들어. 헤카림부터 잡아, 헤카림부터 잡아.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아, 나 죽었다.
나 이거 딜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거 궁 없어.
나이스야.
아씨, 너무 세다.
아이고.
중입니다.
저게 너무 컸다. 음.
칠 킬 너무 세다.
잭스가 이걸?
응, 안 돼. 못 잡아.
여기 타워 없어도 잡긴 잡겠는데?
못 잡아, 못 잡아.
쓰레쉬는 벨코즈가 마크하고 있어.
따나? 땄다.
잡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웬일이지?
바쁘다 바빠.
<laughs> 아까 아, 니, 니?
야, 근데 궁 거리 이동속도 비례 아니냐?
여의.
난 잘 몰라. 어이가 안 해봤어.
내가 알기로 이동속도 거리 비례로 알고 있었는데.
난 독보적이라고.
나 간다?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어. 왜?
됐다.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저 친구 누구냐? 벨코즈 없었으면 못 탔다.
야, 여기 있다. 아트록스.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빠져, 빠져, 빠져.
여기 아트록스.
저기 있나?
이쪽으로 올라갔네.
없.
다음에.
하고 있다.
답도 죽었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 진짜. 이쯤 되면 질린다, 질려.
그럴 것 같아.
뺏어 먹었으니까 나쁘진 않아. 블루는 뺏어 먹었어. 역시 침착통에 취한다. 나 이선 말아가지고 지금 피해 감소 구십 퍼센트 이상임. 와, 오십오 퍼센트.
하긴
고라임.
구십 퍼센트 듣고 한 대 때릴 뻔했거든.
<laughs> 구십 퍼센트 같은 오십오 퍼센트임.
마이도 구십 퍼센트가 안 되는데.
오늘은 운이 좋군.
아, 나 아직 저거 안 갔구나. 제뿔거인도 안 갔구나. 뭐 안 갔나 했네.
그럼 카드해야지.
나, 나 대봐, 나 대봐, 나 대봐?
미드 가볼래? 아, 나 해봐?
안 들어와.
여기 헤카림 있어, 밑에.
음.
헤카림 노릴래?
안 될 것 같은데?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가자, 그냥.
야!
왜? 뭐가 문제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근데 왜 제가 잡았냐?
나 이거 제압이라. 야, 여기 도와줘야 된다. 위에 우리 와줘야 된다.
아, 저 빙딱이 진짜.
와, 뭐야, 야, 아트록스 존나 세. 야, 좆됐다. 어. 아트록스한테 폭딜 오백 들어왔는데? 그거 암?
달.
나 일삼팔인데 일 코어도 못 나와. 씨에스 헤카림보다 많았어.
<laughs>
씨에스도 헤카림보다 많은데 일 코어도 안 나와.
그래.
저 끝났네? 이게 소리 나오네?
나오지.
뭐냐, 네 rating이 내려간 거냐, 내 rating이 내려간 거냐?
뭐가.
지금 이건 rating이 내려가서 이, 이런 애들이 나오는 것 같은데.
아, 근데 전체적으로 잘 풀렸어. 방금.
아니, 근데 막 두 판 연속으로 좀 말도 안 되는 애들이 나와.
에휴, 잭스는.
욕설, 사모바라.
잭스, 꽁무니 대고 튀는 거 보소.
어, 트프 아트록스 세긴 세다. 카이사가 그 와중에 팔 킬이나 먹었네.
자기가 한번 풀어주니까 잘 하더라. 잭스 진짜 죽으면서 딜했네. 막탄 하자. 아, 그냥 칼바람 할래?
그래. 그래?
그래.